글을 쓸 필요가 없는 거지.
뭐야?
야야야야. 오, 넓다. 넓은데 죽냐?
카트?
야.
<laughs> 넓은데 죽냐?
와.
그나마 해저드야 컸으면 오비인데.
와.
돌 구독하겠습니다. 레디.
아, 큰일 났다.
야, 세이브, 세이브도, 김세, 김서현이 세이브도 탈환했다.
와.
어? 십이 세이브 아니었어?
십일.
아.
도저히 일 등
러프.
최다 연패는 하나네. 아, 얇아. 어? 라이가 미쳤네?
두산이 내일도 이겨주면은
라이가, 라이가 미쳤네. 잘 쳤다.
벌써 좀 끝내자 제발. 아이고 작네.
다음 스윙
아, 루티 끊겨가지고 이거.
빠따가 너무, 너무 죽었어. 말도 안 되게.
근데 이기잖아. 존나 신기해.
아니, 투수빨이니까. 투수는 진짜.
레디.
보고. 한번 야구.
무조건 대중교통으로.
우리 회사 멀다. 아, 뭐 조금 생각하면 되잖아.
멀지. 택시가 줄게. 얘 종범이랑
한 열두 시에서 한 시쯤에 은행동에서 사람들 성심당에서 바글바글 거려요, 일단.
아 요새 요새 금요일날 야구하잖아?
일 차.
대전에서?
난리 나.
톨게이트 존나 막혀.
난리 이미.
서너 시부터?
어, 빨리 들어가서 이제 뭐.
아 글러브랑 사야 되나?
아, 오늘.
아 글러브랑 사야 되나?
맨손으로 못 잡아?
어? 아 잡, 잡지 말래.
골프 골프 장갑만 있으면 잡을 수 있지.
다쳐 다쳐. 잡지 말래 잡지 말래. 내 말은 내 말은 말래.
근데 오면 잡아야지.
그니까.
페이드. 페이드.
뭘 페이드야.
성일아, 계속 반대로 가니까 이번에 페이드라고 얘기하고 쳐. 그럼 들어오라고 가지 않을까?
나이스.
외야표는 구할만 할걸? 그리고 내야가 요새 엄청.
내가 그때 이번 주 거 봤거든? 이번 연휴 거?
오, 이거 잘 잡았다.
연휴 거 봤거든? 아! 장애수밖에 없어. 실천.
이전 거리 다른
실천.
뭐 문제지?
방향으로 목표를 잡아보세요.
어? 자리가 있네? 딱 봤는데 실천다.
스윙하십시오. 내리막이지만 레디. 바람은 감안하세요.
내가 그 암표 때문에 그래, 암표, 씨. 암표 새끼들인데.
이, 아니 내야가 요새 비싸더라고.
그리고 암표 때문에 구하기가 힘들어.
와, 이렇게 된다고?
와, 뭐야 이거. 레전드, 레전드 샷 나왔다 이거.
나왔냐?
아, 유승민이 나왔냐 이래서 나왔네?
나왔냐?
타임이에요. 러프.
뭐야 얘, 씨.
아, 돌릴걸.
어?
야, 거리는 정확해.
디
아, 너무 세게 했어.
어디로 쳐?
바람 때문에 들어갔다, 바람 때문에 들어갔다.
와.
와, 라이바라.
와. 저기까지 간다고?
한국 시리즈는 가야겠지, 그래도 예의상? 어, 한국 시리즈 갈 것 같아.
아니, 백육십.
진짜 아무튼 한국식 저 가을.
단결했어.
오늘 너무 잘했다.
그럼 못 봤어.
연습 좀 해봐야겠다.
삼천 원짜리인가? 아, 뭐야 이건. 오, 이거 땡겼는데도 이게 안 커? 샤.
이게 언제 일주일 전에 열리나?
어.
와.
그러면은 평일에는 존나 빈대 많던데 하나는 가매진이라서.
퍼터를 보세요.
잘, 잘 안 나오지.
어?
세트라 세트.
유승우다, 유승우! 유승우다, 지나갔다, 유승우다. <laughs> 유승우다. 너랑 나랑 바뀌. 당, 당근을, 당근을 눌러야 돼.
사십 인 이상은 따로 해준다는데?
아, 그래?
우리가 그렇게 가고.
투온이야, 투온.
아, 백스핀 미쳤다고!
투온이야, 투온.
몇 미터인데?
내리막이야, 이거. 내리막이야.
파포 아니야?
파파이브. 내리막이야, 내리막. 투온이야.
파 파이브.
파포 아니야?
파파이브.
파 파이브.
왜 이렇게 짧아?
투온이야, 투온.
쉽진 않겠는데?
할만해. 그래도 할만해.
너도 할만해.
나? 나 그럼 나 들어갈게.
저 도로 맞춰. 도로로 가자.
들어갈게, 들어, 들어.
페이드.
와, 죽을 뻔했다, 이거 진짜 죽을 뻔했다.
페이드.
와, 죽을 뻔했다, 이거. 나 죽을 뻔했어.
아. 어, 내일 잘 쳤는데?
들어! 아, 뺏기면 나 화요일.
다음 주 십삼 일 화요일에 두산이랑 해. 그게 여기야, 우리 홈.
음, 십삼 일.
십삼 일이 금요일. 삼성만 버티면은 키움 이제 키움 sweep 딱 하고, 그다음 두산, 두산도 sweep 딱 하고.
이전과는 다른 방향으로 러프를 찾아보세요.
또, 또, 또 이 회차.
와, 여기 잘 익네.
아까보다 더 조금 감.
십 배.
거의 여덟 아홉 개는 거의 차이가 치는 거야. 그걸 다 쫓아온 건 대단한 거지 진짜. 뭐냐 이거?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맞아?
이거는 내가 생각 못했다. 이천구백은 내가 못 이길 거야. 내려온다.
괜찮아요.
아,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맞아?
너무 생각하지 말고 스윙에 집중하세요.
꽤 잘 맞은 것 같은데?
Ready?
똑같았어? 느낌이?
아니, 달랐어.
달랐어?
완벽히 달랐어.
나 사람한테 말 못하겠네.
말을 못하지. 몰라 나. 내, 내 몸 탓이긴 한데.
Love.
하나 이거 못 가면은 나, 나 우리 내년에 야구 안 봐.
내가 그래서 작년에 설득했어.
오, 세크다.
와.
아, 하나 가려고 갈라나? 너 저기에 저기 엘지 엘지. 네가 응원하면 질 것 같거든? 꼴찌할 것 같거든.
아, 짧네 자꾸.
엘지 엘지.
아니야, 하나. 근데 요즘 야구인들, 야구 선수들 이슈가 많아가지고 애들이 그래서 못 치는 것 같아.
오! 무슨 이슈?
얘기해줘서.
과감했어. 과감했어.
와, 이게 지나가? 캐릭터가 안 나는데? 삼성 칠백 우리 초반이네. 우리 초반에 그랬는데 맨날. 하나 초반에. 나이스.
Ready?
어, 뭐야?
유승우다, 유승우! 유승우다!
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세게 쳤지?
유승우다! 아, 내가 왜 이렇게 더럽게 만나지? 오늘 진짜 김준 존나 비기됐어. 다시 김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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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규다.
아, 아 트리플이라고.
오락갈 간다! 지금 장 없다, 지금.
아, 뭐 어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.
아, 장 없다!
씨.
장 없다.
아, 나.
한화의 풀로. 아, 샷, 샷 들어가면 안 되지. 아, 손을, 손을 잡아야지.
풀. <laughs> 이것도 너무 뒷땅 깠어.
하나 받고 드랍하세요.
그러니까 뒷장을 까도 이게 손이 좀 잡아주면은. 오.
아, 그래도 스핀 많이 먹었다. 올라도 못 가? 와. 사이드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러브.
글로리얼.
잘 붙였어요.
파스리면 두 번 치는 거야.
어?
두 번 치는.
약간 까가지고 이거
올라갔다.
돈인데?
잘 간다.
돈이나 벌어보자.
백방, 백방. 일단 돈은 백방이고 내리막이긴 한 것 같거든?
잘 간다.
삼천 원은 무조건.
뒷땅을 벙커부터 쳤어. <laughs> 아니 벙, 벙커부터 쳤어 뒷땅을.
이거 변수, 변수, 변수
아니 넌 좀 앞. 야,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
안 바꿨고 일단.
힘 셌네.
야, 우투투 클럽 이상이었어.
어?
우투.
좌측 아니었어?
몰라 사실.
좌측이야. <laughs> 좌측이야. 그냥 세서 그래.
그래 한번 해본 말이야. 너무 세다, 너무 세다.
어어어어 땡겼어.
잘못 나왔다. 이분아, 퍼터 언제 살 거야? 몰라.
그 뭐지? 제로토크? 아 근데 제로토크 하려면은 피팅을 해야 된다 그래서. 그래도 약하다. <laughs> 그래도 약해.
해저드가 나올 수가 있어? 병신이야?
너 하나 애들 다 모른다 내가. 나 하나 친구들 있거든?
이제 두 개 남았네.
어?
아, 잘못 났어.
음, 잘 맞았어.
와, 어떻게 친 거야?
뭔가 타이밍이 되게 안 맞았고,
되게 이상했는데?
긍정적인 생각이 오히려 도움이 돼요.
타이밍이 되게 안 맞았고.
야, 씨. 드로우로 나가겠네.
스트레이트. <laughs> 정확한 스트레이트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돌렸지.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돌렸지.
아, 이것도 이상하게 맞았다.
아까보다, 아까처럼 될 뻔했어. 야, 기훈아, 다섯 게임 예약했냐?
와.
네 개.
네 게임 했어? 좀 아쉽네.
오.
오.
나 시야가 안 나오네? 지금 보니까.
나와, 나와.
나와?
나와. 그냥 똑바로 치면 바람 때문에 그건 가.
그래? 뭐 쳐야 돼?
몇 미터인데? 백칠십팔? 뒷바람이.
드로우 맞지?
우와, 들렸어.
뭐야, 어떻게 맞았어?
뒷땅 까면서 걸어다닌 거지, 이게.
얘가 들렸다고?
어.
어.
아니, 치는 건 잘 맞았어. 근데 너무 세게 쳐가지고.
또 뒷땅.
왜 힘든데 하나 공을 안 친 거 같은데, 느낌이? 공을, 공을 안 친 거 같은데?
또 뒷땅. 열려 맞았어. 뻥.
열려 맞아.
이 친구 펑크 많이 하네.
My friend. 오늘 벙커.
삼십삼 미터. 내가 어렵게 말했나? 내가 영어, 영어로 말했나? 삼십삼 미터.
어, 좀 어렵긴 했어.
봐봐, 딱 삼 미터 남잖아. 너 삼십삼 미터 갔기 때문에 삼 미터 남. 야, 쟤는, 쟤는 한 이십 미터 봤어야겠다.
<laughs> 아니, 너무 타격이 너무 잘 맞았어.
나이스.
아.
그만, 그만! 와, 이게 지나간다고?
잘 붙였어요.
이게 L로 나와?
아. 저 방향 이상한가 본데?
어. 마지막 파파이 본 거야?
받고.
바빠야? 아, 이거 갔다가
그건데 씨, 딴 데 보다가. 스트레이트.
아, 바람 때 바람 기다려 주의자.
아, 자연 페이드야, 자연 페이드.
음, 야, 처음 열린 것 같은데 오늘?
또 일로 받았네?
음, 공만 안 맞으면 돼.
왼쪽으로 훅 아예?
이제 엘피만 먹으면 들어오네.
엘이 안 먹을 안 먹. 드로우. 이 친구 드로우.
여기까지?
오, 킥 보소.
이야, 가운데까지?
어, 킥이 뭐
이야. 오르막이라고? 한 육 번.
많이 안, 없는 것 같은데 오늘?
갔어. 아, 뭐야? 어디 갔어? 어디 갔냐? 누가 먹었지?
뭘 먹어 먹기는.
이거 아까 기분이가 걸 이렇게 위로 퍼올리는 샷이었는데 이거. 좋다.
짧은데? 굉장히 짧네 또.
저, 저희가 아, 은근히 오르막이 심하네.
아, 근데 자꾸 걷어친다. 아.
내가 그래.
여기 한 명 더 있거든요.
자, 세 트라이앵글 됐어요. 자, 내가 먼저 보여줄게.
보여줘. 세, 세 번, 세 번 치는 거랬어.
파, 세 번 치는 거야.
또 뒷땅 깠거든 방금.
세 번,
<laughs> 또
더럽다
세 번.
벙커 때렸어.
더러. 그러니까 더러.
세 번 치는 거야.
아, 유튜브 상관없는데.
세 번 치는.
어?
아, 한 명 탈락이네.
너무 많이 쳤다.
앞에서 그래서 보여줬는데 세 번 치는 거라고.
보여줄게 승아. 쉬워, 이거 쉬워.
그래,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좀 보고 배우는 게 있어. 저거는 아유. 봐봐. 절대 안 짧아.
나이스.
좋아.
어제 일 점 칠, 오늘 일 점 오.
아우.
졸라 귀엽네, 몸 자르고. 그럼 졸라 세게 쳤어.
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 더 하시겠어요?
어, 씨발.
좋다, 세이브 완료.
와.
어, 뭐야?
김규현 나가. 병신.
와, 평균 백 퍼센트야!
나 백 퍼센트야?
진짠가?
나 퍼터 잘했다.
아니구나.
일 점 삼.
오비, 오비 빼고는 백 퍼센트 될 수 있겠다.
오, 오비는 안 들어가긴 할 일 점.
어.
어, 그래도 너도 높은데? 나, 나만 이상.
요즘 드라이버가 그렇게 안 죽어서.
야, 니네, 니네도 그렇지만 나도 그렇고 우리 그린 적 중에 좀 반성하자, 이건. 내가 세 번 올린 거거든? 네가 세컨이나 거기서 한 번, 넌 두 번, 나 세 번.
한 번.
그냥 셋 다, 셋 다 병신이. 어, 벌써 왜 이래?
퍼터가, 퍼터가 많이 좋아졌어, 기분이.
야, 이 정도면 뭐, 아주 뜨끈한 거지, 이 정도면.